Oh, look at how pretty those flowers are.
우리 아, 뭐야 진짜.
<laughs>
여러분, 우리 오늘을 대박 사건.
I'm nervous.
<laughs> 표정 봐봐. 여러분이 운동 뭐 하시냐고 물어보셔서 폴댄스를 한 1년 넘게 했어요. 아, 이거 루크랑 한번 하면 재밌겠는데 싶은 거예요. 재밌을 것 같죠? <laughs> 루크가 얼마나 섹시한지 봐야겠다.
아, 완전 섹시한데?
<laughs> 아, 섹시한데.
섹시한다고. 참나, 머리가 어디서 지금.
<laughs> 오늘 옷 섹시하게 가져왔다면서요?
네. 아, 그냥 운동복.
<laughs> 폴댄스는 살 마찰로 하는 운동이어서 옷이 긴 옷을 입으면 미끄러워서 떨어져서 다쳐요.
아하.
자기는 위에 벗으면 돼, 아예.
안 돼. 배가 어떡해.
아니야.
근데 어디 있어? 다 왔지?
거의 다 왔다. 여기 진짜 웃긴 거 있다.
응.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있어. 봐봐. 스스스 살도 빠지.
스스슥 살도 빠짐.
자기가 해야겠네.
빠지자. 뗀따 재밌네.
<laughs> 광고 아니에요?
뭐라고? <laughs> 그래.
진짜 선생님한테 저희가 쫄라가지고 좀 해달라고.
<laughs> 이게 무슨
<laughs> 몰라. 가보자.
휴. 왔어?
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가르쳐줄 선생님.
네.
선생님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요?
안녕하세요.
그러면은 우리 옷 갈아입고 올까?
네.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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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뭐가 되는데?
오. 대박.
헐, 꿈나무인데?
어머머머.
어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 저 사람 뭐야?
어머머머머머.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혼나.
아프대요. 아프지? 좀 아파.
그만할래.
루크씨, 옷 약 섹시하게 입고 온다면서 이게 뭐예요?
Hi. 섹시한 옷이 없습니다. 미안해.
되게 나 지금 바지 왜 그러시는 거죠?
아, 정리. 아, 미안해요.
<laughs> 우리 이제 시작할 거고 폴댄스를 궁금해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정.
네네. 우선은 저는 격한 아름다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laughs> 사람들이 실은 너무 좀 이제 옷이 저도 이제 보시면은 조금 이제 노출이 조금 되니까 그래서 약간 좀 야한 운동, 약간 너무 스트립 쇼 이렇게 봉춤 이렇게 해서 뭐 클럽에서 추는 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은 이게 거의 80%가 근력 운동이에요.
<laughs> 격한 아름다움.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유연성을 가미하는 조금 이제 리듬 체조와 비슷한 그런 이제 운동이기 때문에.
원래 자기 시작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때 좀 걱정했는데 몰랐어 내가.
그래?
근데 이제는 뭐 그냥 운동으로 생각해.
알통이요?
아, 알통 보여주세요.
<laughs>
이거 봐봐.
자,
자기 알통. 오, <laughs> 이게 뭐야, 표정.
자기는 이야.
있지 않아? 아니야?
언제 어디서 샀어 그거?
여기서 왔어요.
어디서 샀냐?
어, 그래?
네.
잘
여기다.
네.
샀네.
여기서 왔어요.
잘 샀죠?
<laughs> 네.
그럼 먼저
네.
예.
웜업부터 저희 하던 대로.
좋습니다.
야, 웜업 진짜 죽어. 진짜 힘들어.
아니야. 이 상태에서 몸 돌릴게요. 하나, 둘.
반대. 하나.
아, 예쁘네.
네, 둘. 오, 잘하세요.
섹시하다. 오, 섹시한데 약간.
예, 오, 되게 잘해요. 네.
예쁘네, 루카야.
자, 이번에 엉덩이 골반을 밀면서 괄약근의 힘. 네, 오. 잡으면서 뒤 앉히면서 왼쪽. 네. 다리 펴기요. 마지막 다리 펴기, 다리 펴기, 다리 펴기, 다리. 와우, 잘했어요.
자기
가자. 집에 가자. 샤워한다.
자, 오세요. 루크니까 이만큼 하는 거예요. 그죠, 여인님? 네.
네, 할 수 있어.
오, 오, 감사합니다.
Let's go.
네. 자, 이제 스트레칭 한번 해볼까요?
네.
자기 근데 이걸 많이 해야 나중에 안 다쳐요.
아,
맞아요.
누워가지고.
야.
네, 오, 얼굴 어떻게 빨개졌어요? 네.
잘했어. 루크, 아직 웜업밖에 안 했는데 어때?
좀 많이 좀 힘들었어요.
그래?
예. 그리고 좀 어지러워.
아, 선생님 pole 좀 타는 거 좀 보여주세요. 선생님! 갈게요. 오늘 이렇게 잘하는 선생님한테 배울 거야.
우리
파이팅!
화이팅!
민정 선생 한번 찍어주세요. 그냥 네.
아! 선생님! 아! 또 일어날 때 또! pole 타기 전에 이거 닫아야 돼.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닦고 해야 돼. 일단 키가 안 닿으니까 가볼게요.
순서적으로 좀 climb부터 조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대로 발등이 pole에 닿을 수 있게 더. 자, 그대로 매달리는 힘으로 왼다리 아킬레스건 그리고 무릎과 무릎 위치 서로 맞추시고 그대로 가능하면 양손 떼기. <laughs> 제가 네.
오! Pole 천재네.
네. 한 번만 다시 한번 해볼게요.
Knees together.
네. 아, Put your knees together.
Knees together.
자, 보세요. 로션 바르고
아, 지금 부딪혔어요. 어떻게? <laughs> 괜찮아?
네.
에어워크. 에어워크 뭐예요?
처음에 다리 모양을 위해서 먼저 매달려서 하는 걸 먼저 할 거예요. 올라가서 오른손 왼손 높게. 바로 원을 그리면서 왼다리 앞으로. 오!
천천히.
잘했어요.
괜찮은데?
한 번에 어깨를 열면서 양다리를 필 거예요. 자, 이거를 우리 영현님이 보여주실 거예요. 와! 자, 걸어요. 네. 와! 오른손 밑에.
안 들어가 여기.
아, 왜 그러냐면 네, 공간을 만들고. 네. 자, 열어요. 오픈! 오픈! 오.
그래요?
안 돼, 내가.
그래요?
연습 많이 해야지.
알겠어요.
그리고
아유.
엉덩이 뒤.
<laughs> 저게 뭐야? <laughs> 어떡하지?
폴댄스를 하면서 뭐가 제일 성취감이 높았어요?
일단 안 되는 거를 하나하나 할수록 성취감이 너무 뛰어나고, 와, 된다! 이런 게 매일매일 있으니까 할 때마다 그래서 되게 뿌듯하고, 그리고 몸매가 조금씩 변하고, 그리고 제 몸을 좀 사랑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자세. 나 자세가 진짜 좋아졌어. 원래 제가 이렇게 못 앉았거든요. 원래는 이렇게 거북목이 되게 심했는데 이제 폴댄스 하면서 거북목이 진짜 거의 많이 없어졌어. 이런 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잘 먹을게요.
네.
오잉. 우리가 지금 너무 힘들어서 고기 먹으러 간다. 여기 식당 이름 좀 웃겨서 우리 한번 가고 싶어서 이 사람들이 그래서 내 수염이 빨간색이잖아.
빨간 머리 사람들은
나 ginger이라고 해요. I'm a ginger. 근데 여기는 ginger pig. 돼지야?
<laughs> 영어로 써있어요.
영어로 써있다. 써있다. They're closing in like 30 minutes.
우리 너무 늦게까지.
And we're really hungry, so we want to take our time and eat as much as we can.
Much as we can, much as we can.
As much as we can. So we gotta find a new place. 영인 씨, 식당 찾았어요?
네? 그지? 뜨겁지? 뜨겁지?
아니, 나 생각보다 훨씬 더 어려워. 폴은 완전 여자만 하는 운동 생각했는데 남자도 뭐 멋있게 할 수 있고.
그 학원에 남자들 있거든?
아, 그래?
진짜 멋있어.
잘해?
진짜 멋있어. 잘해.
재밌었어? 좋아. 근데 아직도 손이 엄청 아파.
그래서
그냥 완전 성공하고 싶었는데 못했어.
갑자기 한 개도 못할 줄 알았거든? 진짜 잘했어. 아무튼 그럼 여러분 오늘도 재밌게 시청하셨으면 좋겠고 저희는 다음에 또
Don't forget to hit the like button and the oh,
귀여워.
미안해.
Push the like.
And the subscribe button and the 사랑 주는 button and the 구독 button and the
여러분. 진짜 이 차태로.
이거 커팅 NG.
알았어. 아무튼 여러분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Peace be with you.